네, OPOS display입니다. 우선 패킷으로 하는 거고요. 빨간색, 까만색, 까만색, 빨간색 이렇게 보여줍니다. 근데 실제로는 카드가 4장에서 특수한 카드 한 장이 숨어져 있는 기술입니다. 네. 1960년대에 말로의 올람 셔틀티라는 기술의 vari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편하고 4장의 카드를 가지고 3장으로 4장을 표현하는 기술 중에 하나죠. 그리고 한 장을 숨깁니다. 네, 그래서 카드를 보여주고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그냥 자연스럽게 리듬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빨간색, 까만색, 까만색, 빨간색, 이렇게 엇갈리게 보여줄 수 있는 기술이죠. 그리고 특수한 카드 한 장이 숨어지게 되는 OPOS display입니다. Out of Position 올람 셔틀티라는 기술이네요.